MBC Everyone.
뷰티클래스 스페셜 데이, 정말 오늘 특별한 분을 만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이렇게 왔습니다. 바로 한류 스타십니다. 중국 영화제에서 아시아 최고 인기 대상, 중국 영상 음원 차트 1위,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셨대요. 저 약간 긴장돼요. 좀 떨리네요. 바로 한류 여신 이정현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가수 겸 배우로 종횡무진 활약 중인 중국 내 최고의 한류 여신. 데뷔 18년 차 시간의 거래는 절대 동안 이정현.
안녕하세요, 이정현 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한류 여신 이렇게 내 방에 주셔도 되는 건가요?
<laughs> 아, 어떡해요. 더 여신 같으세요. <laughs>
뭐를 접대를 해야 되나? 지금 있는 게 커피밖에 없네. 중국에서 이정현 씨 열풍이 굉장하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근황을 좀 직접 말씀해 주세요.
네, 계속 한국, 중국 오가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정말 중국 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는 게요. 한국을 너무 좋아하세요. 너무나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갈 때마다 항상 너무나 감사하게 느끼고 돌아오고 그래요.
제가 다 감사하네요. <laughs> 네.
<laughs>
사실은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 피부에서 눈을 뗄 수가 없어요.
네. 아, 예.
제가 사실은 이 정현 씨 한결같은 동안 비결이 너무 궁금해서 제가 부탁드린 게 있잖아요.
아, 이거 진짜 최초 공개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어서 어서 빨리 열어주세요. 네. 왔어요. 왔어요.
네.
개봉박두예요, 진짜.
네. 참. 이게 참.
진짜 쓰시던 게 맞네요. <laughs> 또 약간 때가 탔어요.
때가 탔어요. <laughs>
어머, 꽤 큰 것들이 들어있어요. 스킨케어를 진짜 신경을 쓰시나 봐요. 저 약간 궁금한 거 있는데 이거 약간 비밀스러운 것이 이거 앰플이에요?
네. 너무, <laughs> 예. 에센스인데요.
에센스요.
예.
오.
극한 건조가 갑자기 생길 때 그때 바르고요.
네. 막 수시로 좀 덧바르시는 거예요.
네, 더 발라요.
다음 뭐가 있나요?
네, 그다음에 수분크림인데요. 이 수분크림도 예, 이거는
수분크림요? 이거 비밀 아니잖아요. 비밀 공개한다고 해놓고서는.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수시로 가지고 다니면서 특히 겨울이면은 금방금방 쓰는 것 같아요.
오, 저도 한번 써봐도 될까요?
예.
네. 이게 싹 뭘까 윤기가 도는 게 뭔가 이렇게 좀 보호해주는 그런 느낌이.
네. 네. 평소에 유수분 밸런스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요. 겨울에는 당연히 건조하기 때문에 유분하고 수분크림하고 섞어서 많이 이용을 하고요. 사용을 하고요.
아세요? 그 유분하고 수분의 이상적인 밸런스가 있대요.
유수분 밸런스 3대 7이 정말 황금 비율이죠.
그렇죠. 3대 7을 딱 지켜야 <laughs> 이런 피부가 나옵니다.
네. <laughs>
네. 그건 뭐예요? 저 지금 유일하게 색깔이 있어요.
아, 이거는 그냥 립글로스.
<laughs> 유일하게.
저는 평소에 진짜 화장을 잘 안 해요.
네.
그냥 이렇게 에센스 수분크림 바르고 립글로스 하나 바르고 다니거든요.
네. 되게 관리를 잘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활동할 때 사진 보면요. 사실 항상 탱글탱글하세요.
네.
네. 이게 메이크업 비법도 사실 있는 거 아니에요? 물론 피부도 너무 좋으시지만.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모셔왔거든요.
네. 아, 직접요?
네.
정말 돼요. 얼른 얼른 나오시라고 하세요. 빨리.
원장님.
시간이 멈춘 이정현의 촉촉 동안 메이크업을 재현해줄 메이크업 아티스트 희진.
오늘 정현 씨의 시간이 멈춘 촉촉 동안 메이크업 그 비밀을 밝혀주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정현 씨가 워낙에 동안이잖아요.
네.
무대에서는 굉장히 화려하고 이러지만 평상시에는 내추럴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색조보다는 좀 더 본인의 피부 연출 그런 느낌을
아, 피부 표현 쪽으로. 우리가 윤광, 물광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사실 정현 씨는 어느 쪽인가요?
본래 피부가 광이 나요. 본광이라고 해야 되나?
본광.
<laughs> 네.
이거 물광, 윤광 다 필요 없네. 본광이네, 본광. 본광 맞으세요?
본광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정현 씨?
<laughs>
어? 너무 궁금해요. 정현 씨의 촉촉 동안 메이크업. 빨리 시작해 주세요. 아, 너무 궁금해요.
네. 본래 피부가 원래 좋은 것처럼 광이 나기 위해서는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기초에서부터 수분감을 많이 연출을 해줄 거예요. 수분 미스트인데요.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얼굴에 물기도 많이 주고 또 기초에서 영양분도 약간씩 주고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영양분을 주는 거예요.
네. 우유 같아요.
스킨 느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혼자 바르실 때는 조금 더 발랐을 때 너무 헤비하지 않고 그래서 산뜻하게 바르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반질반질하니 밸런스가 딱 잡혔을 때 나오는 그 건강한 피부의 느낌, 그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수분크림 나왔다.
네.
수분크림 나왔어요.
이제 영양분까지 충분히 줬기 때문에 잘 감싸줘야겠죠, 이 영양분을.
네.
이 수분크림 같은 경우는 듬뿍 바르는 게 좋기는 해요. 그렇지만 아침에 같은 경우는 메이크업을 하실 때 너무 많이 바르시면 사실은 뭘 발라도 다 밀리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녁에 주무실 때 충분히 바르시는 게 굉장히 좋으세요.
항상 메이크업 받기 전에 저렇게 원장님께서 기초를 저렇게 탄탄하게 발라주시거든요.
아,
저렇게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계속 물광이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기초가 튼튼해야 되네요.
네.
굉장히 좋은 제품들을 많이 바르다 보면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이 올라가든 비비가 올라가든 거의 대부분 밀려요.
아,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분감을 한번 살짝 잡아주시는 거예요. 티슈로.
아, 이것도 또 비결이네요. 이게 본광의 기초인 거죠?
네, 유분감을 한번 걷어냈기 때문에 훨씬 더 밀착력도 높아지고 그다음에 커버력도 좋아지고 그런 식으로 또 밀리는 느낌이 훨씬 적기 때문에 깔끔하게.
네. 아, 원장님 손길이 조근조근하세요.
네, 그 스폰지로 하는 것보다요, 원장님이 저렇게 손으로 두들겨 주시면은 화장이 안 뜨고요.
네.
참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손끝에 체온의 밀착력을 좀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죠.
아니, 커버력이 확실히 있어서 커버는 됐는데요. 그 광이 사라지진 않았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파우더리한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본적으로 광을 유지를 하면서 그리고 커버할 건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니, 원장님. 네.
이게 어찌된 일이에요? 아까 그냥 학생이었는데.
광을 전체적으로 많이 죽이지 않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크림으로 연출을 할 거거든요.
네. 아, 크림 섀도우 사용하시는 건가요?
네.
이제 확실히 이 겨울 같은데 건조하잖아요. 기초 탄탄히 해놔도 색조를 잘못 쓰면 사실 낮 동안에 뭐 어떻게 속수무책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할 건데요. 저는 리퀴드 라이너로 쓰겠습니다.
아, 리퀴드 라이너.
대신에 리퀴드 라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진해요.
네.
진하고 강하고. 그래서 좀 두께감 있게 그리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브라운 컬러를 쓰시면 되고요.
네.
눈동자가 좀 더 선명하게 살아 보일 수 있게 가장 중요한 눈이 착해 보이게끔.
네.
저도 평소에 저렇게 리퀴드 타입을 되게 즐겨 쓰거든요.
네.
펜슬은 이게 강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문질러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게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도 리퀴드를 사용을 많이 해요.
이게 다. 이게 너무 스텝 하나하나마다 동안을 신경 쓰시니까 이게 늙을 수가 없겠어요.
볼터치 크림 블러셔.
오늘 여기 이렇게 또 살짝 담아 오셨어요.
예. 네.
어려 보이는데 가장 중요하고 볼이 좀 없으신 분들은 하시면 굉장히 얼굴이 좀 입체감이 살기 때문에 볼터치 굉장히 추천하고 싶어요.
네. 네. 오늘 정연 씨 하고 나오시면 딱 그 부위예요.
<laughs> 네.
정연 씨가 굉장히 좋아하는 피치 컬러 이 입술이에요. 입술이 워낙에 붉은기가 좀 있으세요, 정연 씨가. 그래서 깨끗한 느낌으로 완성을 하기 위해서 부드러워 보이는 이미지, 그런 느낌을 위해서 좀 살구빛으로 자연스럽게만 입술 컬러를 넣어줘요.
아, 그래요?
진짜 어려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 아까랑 좀 다르죠? <laughs> 오늘 함께해 주신 희진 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본광을 살린 이정현의 촉촉 동안 메이크업 따라잡기. 스텝 1. 수분 미스트로 촉촉한 베이스를 만든 후 에센스와 크림으로 이상적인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준다. 스텝 2. 비비는 손으로 잘 두드리며 발라준다. 스텝 3. 뉴트럴 컬러의 크림 섀도우를 바르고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또렷하고 착한 눈매를 만들어준다. 스텝 4. 크림 블러셔로 얼굴의 입체감을 살린 후 산뜻한 피치 립 컬러로 생기 있게 마무리한다. 박소라 뮤즈, 피부 본연의 광을 살린 촉촉하고 생기 있는 러블리 동안 페이스로 변신 성공!
이정현 씨, 뷰티풀 데이즈를 통해서 진짜 알짜배기 팁, 촉촉 동안 메이크업, 그리고 스킨케어 비법까지 다 알려주셨어요.
네. 네. 네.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정말 너무 즐거웠고요. 이렇게 제가 조금 알려드린 것으로나마 정말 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올 겨울에 피부가 좀 더 좋아지셨으면 좋겠고요. 내년에 여러분들 많이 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로도. 그래서 국내 팬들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네, 이정현 씨와 함께한 뷰티풀 데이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